네, 안녕하세요. 박성동 원장입니다. 네, 제가 6개월 전에 기능성 호흡곤란이라는 이름으로 영상 하나 올려드렸었는데, 오늘은 그때 포함되지 않았던 내용으로 다시 한번 호흡곤란, 가슴이 답답하다, 가슴이 아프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가슴이 답답하거나 이 흉골이나 가슴 왼쪽이 아프면 우리가 흔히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무서운 병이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데, 그것과는 좀 다르지만 다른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는 가슴이 답답함, 호흡곤란, 흉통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심장이나 폐 질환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 천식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늑간신경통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늑간신경이 손상되거나 염증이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이고, 특징적으로 깊은 숨을 쉬거나 기침을 할 때 통증의 양상은 찌릿찌릿하거나 뜨끔뜨끔한 그 신경 자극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늑연골염이라고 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다른 말로는 흉벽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 질환은 특정 자세에서 아프고요. 돌아눕는다든지 숙인다든지 이런 자세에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이 흉골을 눌렀을 때 흉골과 갈비뼈가 연결이 되잖아요. 이 연결되는 부위를 지그시 눌렀을 때 엄청 아픈 통증이 나타납니다. 협심증이라고 하면 누른다고 해서 통증이 나타나지 않거든요. 협심증은 조이듯이 숨 막히듯이 아픈 통증은 있지만 누른다고 해서 통증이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늑연골염은 그 해당 부위를 누르면 엄청 아픈 통증이 나타납니다. 이게 조금 감별되는 부분일 겁니다. 원인은 말린 자세라고 하는데요. 무릎을 끌어안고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라든지 어깨를 웅크리고 있는 round shoulder, 이렇게 둥그렇게 말린 자세에서 많이 올 수 있고, 무리한 노동을 하거나 무거운 짐을 들거나 또는 이제 타박에 의해서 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러니까 통증 양상으로 봐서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흉골근에 의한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 요것과 가장 유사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육에 의한, 흉골근에 의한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 흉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흉골근은 스트레스 근육이라고 하는데, 왜 스트레스 근육이냐 하면 스트레스 상황에서 이 근육이 긴장되거나 질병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주로 웅크린 자세에서 이 흉골근이 수축하면서 긴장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흉식 호흡을 하게 되는데, 이 호흡근들이 과하게 운동을 하면서 긴장되기 때문에 이 흉골근뿐만 아니라 호흡에 관련되는 흉쇄요돌근, 사각근, 대흉근, 전거근 이런 것들이 다 긴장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근육에 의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주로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에게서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가슴 앞쪽, 흉골 쪽이 콕콕 쑤신다든지 뻐근하다 또는 답답하다 이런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 이게 심해지면 이 팔 안쪽, 앞쪽으로 이렇게 그 방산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이게 왼쪽으로 나타난다면 가슴이 뻐근하고 답답하고 왼쪽으로 저림이 나타나기 때문에 협심증과 매우 유사한 증상입니다. 그래서 협심증으로 오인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위로는 이제 이 설골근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긴장 상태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에서 목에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매핵기라 그러는데요. 목에 뭔가 걸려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삼켜지지도 않고 뱉어도 나오지 않는 그 매핵기라는 증상이 있는데요. 인후에 이물감을 느끼는 증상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 흉골 아래쪽으로는 복직근과 연결이 돼 있어서 그 소화불량이나 복통 이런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호흡근들이 긴장을 하게 되면 흉곽의 움직임을 제한하게 되는데, 우리가 느끼지는 않지만 우리가 호흡할 때는 들이마실 때 흉곽이 부풀고 내쉴 때 흉곽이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계속 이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호흡근들이 긴장이 되면 이 움직임이 제한되기 때문에 호흡곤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호흡곤란을 느낄 수 있고, 이 호흡곤란을 느끼는 와중에 공기의 흡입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만성피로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섬유근통이라든지 공황장애로 이어지는 이런 시초 질환일 수 있다는 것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호흡곤란이나 흉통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질적인 원인으로 심장이나 폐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근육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늑간신경이라든지 신경이나 근육에 의한 원인은 아닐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걸 감별하기 위해서는 심전도나 또 CT를 찍어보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우리가 손쉽게는 흉골 주변을 눌러보는 것만으로도 그 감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눕혀놓고 이런 가슴 부위를 좀 꼼꼼히 촉진을 해보면 감별 가능한 질환들은 빠르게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꼭 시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흉골근에 의한 증상일 때 한의원에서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발작할 때 야간에 많이 그렇게 발생하는데 그럴 때 자가 치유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의원에서 치료할 때는 이 흉골을 이렇게 자세가 잘 안 나오는데 흉골을 이렇게 쭉 지그시 압박을 해봅니다. 근데 이게 스트레스가 많거나 호흡곤란이 있거나 또는 화병 있는 분들은 여기를 엄청나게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의사가 손으로 누를 때 탁 너무 아파서 이렇게 쳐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압박을 했을 때 이 흉골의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 흉골과 갈비뼈가 여기서 이제 관절이 된단 말입니다. 여기를 관절이 되는 부위를 눌러봤을 때 흉골근이 단단하게 띠처럼 만져지는 경우도 있고, 흉골과 늑골이 연결되는 부위가 이제 연골이란 말이에요. 아까 이제 늑연골염 얘기했지만 그 관절을 이루는 연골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늑연골염이라고 하는데, 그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침으로 흉골근이 그 흉골에 붙어서 이렇게 길게 띠처럼 붙어 있기 때문에 근육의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이제 사선으로 이렇게 침을 놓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약간 비스듬하게 해서 흉골을 따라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침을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침도 같은 방법으로 시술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이게 제가 임상에서 봤을 때는 그 흉골근에 의한 증상인지 늑연골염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는 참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흉골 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아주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명칭보다는 눌러봤을 때 통증을 느끼는 부위가 실제 치료 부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흉골 부위가 아프다고 했을 때는 흉골 부위에 이렇게 해서 약침을 이렇게 주입을 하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쪽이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약침을 놓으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고 놓기 때문에 자세가 잘 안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한의사들이 이런 시술을 할 때는 기흉을 주의하기 위해서 아주 연조직은 이렇게 잡고서 뼈 위에다가 이렇게 딱 놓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시술을 하게 되고요. 저희가 이제 화병 환자들은 여기 가슴 흉골이 굉장히 아픈 경우가 많은데, 그 흉골에다가 우리가 여기 가슴과 가슴 사이를 이제 여기를 그 단중이라고 하는데요. 단중에 이제 화가 들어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 큰 뜸, 쑥뜸을 여기다 뜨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부항, 사혈을 해서 란셋으로 사혈을 해서 부항을 이렇게 2개 내지 3개 정도 이렇게 해서 피를 뽑아주면 가슴이 꽉 막혀있던 것들이 시원하다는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뭉쳐있는 것은 쑥뜸의 그 열자극에 의해서 좀 흩어지는 효과가 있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제 부항을 하게 되면 거생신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나쁜 것은 이제 몰아내고 새로운 혈액이 빨리빨리 이제 순환이 되기 때문에 좀 뭉쳐있는, 울체되어 있는 그 기운들이 이렇게 풀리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아주 오래되고 완고한 증상일 경우에는 이런 그 침치료나 뜸치료, 부항치료로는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오래된 그 화병이나 울증에는 한약을 같이 쓰면서 치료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테고요. 요건 이제 한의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이고, 요건 이제 동전 파스입니다. 시중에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을 테고요. 실제로 파스 요법도 있는데요. 이 파스를 조그맣게 잘라서 혈자리에 침 대신 붙이는, 전에는 이제 파스 요법이라는 것도 좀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 자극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흉골 위에 이렇게 통증을 느끼거나 좀 답답함을 느끼는 부위에 이렇게 붙여주는 것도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가운데가 아니라 늑연골 부위가 아프다고 하면 또는 답답하다고 하면 이런 쪽, 이쪽 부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필요한 만큼 이렇게 붙여줬을 때, 뭐 근육의 파스가 그렇잖아요. 근육의 그 통증을 없애주기도 하고 근육에 뭉쳐진 거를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흉골근의 긴장에 의한 흉통, 호흡곤란일 경우에 요런 그 파스만으로도 많이 호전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또는 이게 늑연골염이라고 할지라도 이 파스가 일정 정도 염증을 조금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늑연골염일 경우에는 이런 일반 파스보다는 소염작용이 있는 캐내는 그 관절 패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붙여주면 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압은 의학적으로는 허혈성 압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그시 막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고요. 지그시 5초에서 10초 동안 눌렀다가 떼주는, 허혈성 압박 쭉 눌렀다가 떼주는, 셀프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가 이제 해준다 그러면 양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이 지압만으로도, 허혈성 압박만으로도 가슴이 조금 탁 트이는 그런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흉통이나 호흡곤란, 가슴의 답답함은 굉장히 두렵고 힘든 질환입니다. 이 질환에 의해서 2차적으로 만성피로나 또는 섬유근통 같은 견디기 어려운 질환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왔을 때 쉽게 찾을 수 있는 늑연골염이나 흉골근에 의한 어떤 증상은 아닌지를 1차 의료기관인 한의원에서 진료하고 치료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쉽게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 분들은 흉골근이나 아니면 늑연골염에 의한 그 증상은 아닌지 확인하시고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